여러분, 요즘 건강은 잘 챙기고 계십니까? 나이가 들면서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는 순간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혈압이나 혈당이 높아지고 쉽게 피곤해지고 가끔 기억력도 흐려지는 것 같고요. 그런데 이런 노화 증상과 건강 문제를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녹차입니다. 녹차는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노화를 방지하고 혈당을 조절하며 면역력을 높여주는 천연 치료제입니다. 그래서 동양에서는 예로부터 녹차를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습관으로 여겨왔습니다. 오늘은 녹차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어떻게 마셔야 효과적인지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녹차가 노화를 막는 이유. 나이가 들면 피부 주름이 생기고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근육도 예전처럼 탄탄하지 않게 됩니다. 이런 현상이 생기는 이유는 세포가 산화되면서 손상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녹차는 이런 세포 산화를 막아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카테킨 캐테친입니다. 카테킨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은 스트레스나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 활성산소가 늘어나게 됩니다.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세포가 손상되고 노화가 빨라지며 피부에도 주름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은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주름을 예방합니다. 녹차는 피부 속 콜라겐이 파괴되는 것을 막아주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꾸준히 녹차를 마시면 피부 노화를 늦추고 맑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면역력을 높이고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녹차는 단순히 피부만 젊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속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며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노화를 늦추고 건강을 지키기 위해 녹차를 어떻게 마셔야 할까요? 녹차가 혈당 조절에 효과적인 이유. 요즘 혈당이 높아졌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혈당이 높으면 피곤하고 손발이 저리고 심한 경우 당뇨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녹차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천연 치료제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합니다. 혈당이 높아지는 이유 중 하나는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식후 혈당 상승을 막아줍니다. 탄수화물이나 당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식후에 녹차를 마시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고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체내 지방을 줄여 혈당 조절을 돕습니다. 녹차는 체지방을 줄이고 간에서 당이 과도하게 생성되는 것을 억제하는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당뇨가 걱정되는 분들이나 혈당이 높은 분들은 녹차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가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이유. 혈관 건강이 나빠지면 혈압이 올라가고 동맥경화나 심장병 위험이 커집니다. 그런데 녹차는 심장을 보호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합니다. 녹차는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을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즉, 혈관이 막히지 않도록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녹차 속 카테킨과 플라보노이드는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혈압이 높아서 걱정이라면 녹차를 꾸준히 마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혈전 생성을 방지합니다. 녹차는 혈액을 묽게 만들어주고 혈전 피떡이 생기는 것을 막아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심각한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녹차를 효과적으로 마시는 방법. 녹차를 제대로 마셔야 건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30분 후에 마시기. 공복에 마시면 속이 쓰릴 수 있으므로 식사 후 30분 정도 지나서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너무 뜨겁지 않게 마시기. 녹차를 너무 뜨겁게 마시면 카테킨 성분이 파괴될 수 있으므로 7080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우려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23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과하게 마시면 카페인 때문에 불면증이 생길 수 있으니 하루 23잔이 적당합니다. 레몬이나 꿀을 넣어 마시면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녹차에 레몬즙을 조금 넣으면 비타민C와 함께 항산화 효과가 더 커지고 꿀을 넣으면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녹차를 꾸준히 마시면 몸이 달라진다. 녹차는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노화를 방지하고 혈당을 조절하며 혈관 건강까지 지켜주는 천연 치료제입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피부가 맑아지고 노화가 느려진다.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된다. 혈관이 깨끗해지고 혈압이 조절된다. 면역력이 높아지고 몸속 염증이 줄어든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습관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오늘부터 녹차를 식단에 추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이 주신 음식, 녹차, 노화를 막고 건강을 지켜주는 최고의 천연 치료제입니다. 오늘부터 한 잔씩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